안녕하십니까, 최원주입니다. 자, 엔젤로보틱스입니다. 엔젤로보틱스 제가 많이 강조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에서 매수 추천도 해드렸죠. 왜냐하면 이제 엘지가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엘지가 투자한 거 로보스타, 로보티즈, 엔젤로보틱스가 있는데 로보스타는 일 대 주주고요. 로보티즈랑 엔젤로보틱스는 이 대 주주예요. 근데 엔젤로보틱스가 별로 오른 게 없어요, 바닥에서. 그래서 튀어오를 것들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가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생산 기업에 선정이 됐어요. 뭐 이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이것도 굉장한 거예요. 자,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주관한대요. 국가인증제도입니다. 자, 엔젤로보틱스는 요거죠. 자, 보행훈련 로봇, 그 웨어러블 로봇이죠. 결국은 엔젤 수트, 이게 굉장히 각광을 좀 받고 있어요. 뭐 몸이 불편하신 분이더라든가 아니면 뭐 재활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예, 산업 현장에서 보조기구, 예, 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무거운 것도 척척 들 수 있게, 예, 뭐 부상도 예방하지만 또 근육의 힘을, 예, 또 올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엔젤로보틱스가 예, 아직은 조금 적자 회사예요. 예, 적자 회사지만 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예, 엘지가 인수를 했죠. 예, 지분을 투자했죠. 자, 어, 자율주행 로봇, 뭐 산업용 로봇, 예, 그리고 어, 이제 의료용 웨어, 웨어러블 로봇까지 이렇게 삼 대 비슷한 테마들을 비슷하면서 연결고리가 있는, 예, 테마 로봇주들을 다 인수를 했어요. 예. 자, 엘지전자가 지금 반도체가 없기 때문에 로봇 쪽, 이쪽, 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 이차전지 로봇 쪽에 엘지전자는, 엘지그룹은, 예, 사활을 걸고 있죠. 예. 자, 엘지가 소부장에만 육십 조를 투자한다. 이런 소식들 나왔습니다. 자, 전장. 예, 전장 사업은 굉장히 중요하죠. 예, 엘지가, 엘지전자는 또 전장 산업에 또 매출 영업이익이 늘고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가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에이아이 쪽이죠. 그리고, 어, 냉난방 공조. 예, 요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칠러 이런 것들. 그리고, 예, 로봇입니다. 여기 나오죠. 그림도 나오지만 에이아이 로봇 이쪽에 상당한 부분이 투자로 될 것 같아요. 예. 음, 또 그리고 엘지가 중국과 휴머노이드 협력을 모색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엘지가, 예, 제가 중국이 좀 아쉽게도 결국은 세계 일 위가 됐어요. 예. 자, 로봇이, 중국 로봇이 세계 일 위입니다. 그래서 대만 상용훈련에도 등장했죠. 로봇 개 늑대인가? 예, 요거죠. 예, 늑대 로봇. 예, 요게 나와서 어우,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예, 뉴스에서 보고 엄청 빠르더라고요. 예, 성능도 좋고. 그래서 중국이, 예, 지금 뭐 인정하기 싫지만 뭐 세계 로봇 시장 일 위로 떠올랐습니다. 우리나라도 칠십 퍼센트가 중국산 로봇 사용 중이라고 나오죠. 자, 이게 아, 좀, 아, 가슴 아픈 사연이긴 해요. 어쨌든 우리나라가 좀 늦었다는 얘기들 많이 나왔거든요. 로봇 육성할 때. 근데 이제 예전 한 십 년 전만 해도 로봇 막 테마들 움직일 때 우리는 뭐 끼케야 청소 로봇이었어요. 예, 겨, 결국은 청소 로봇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니 자율주행이죠. 그것도 자율주행은 자율주행이죠. 예, 그런 거. 근데 뭐 로봇 청소기에 치여 죽었다는 말 안 나오잖아요. 예, 그만큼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진 않죠. 근데 지금은 이제 산업용 기계, 공장용 기계부터 이제 휴머노이드가 지금 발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늦춰졌다. 예, 늦, 늦춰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엘지도 이제 중국과 결국은 휴머노이드 협력을 모색하고 있어요. 휴머노이드 시장 지금 인정하긴 싫어도 예, 일 위가 중국이다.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어쨌든 어, 이제 엔젤로보틱스의 요거, 예, 요거, 예, 굉장히 주목을 해야 돼요. 차, 세계 일류 상품 생산기업 선정됐다라는 거. 예. 자, 엘지전자가 저는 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분 추가를 노릴 거다. 지금 칠 퍼센트인가 육 퍼센트인가 있는 걸로 아는데, 예, 육 퍼센트네요. 육 점 삼 퍼센트. 예, 뭐 일 위로, 예, 대주주로 올라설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로보스타도 옛날에 그랬고, 예, 그런 것들. 예. 자, 육십일선 지지하고 어제 또 예, 나옵니다. 슈팅이 나오고, 이 종목은 비교적 바닥에 있는 종목이라 언제든지 또 비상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 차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일단 오천 원 단위로 한번 끊어서 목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선 지지했고, 이건 예, 또 그거죠. 예, 폴라로 장대양봉 기법에 딱 맞아들어요. 예, 요 하단에서 정확히 지지했어요. 제가 처음에 추천드린 자리는 여기였죠. 왜? 지지가 많기 때문에 다중바닥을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휩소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휩소 라인이에요. 큰 의미가 없어요. 더 빠지는 건 이만 사천, 삼천 원. 여기가 또 기회 한번 더 줬죠. 여기도, 여기도 좋습니다. 예. 근데 지금 추격하는 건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요새 시장 특징이 뭐예요? 예. 계속 못 가죠. 예. 한번 또 올라가면 훅 눌렸다가 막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요. 그래서 적어도 이만 팔천 원 깨지면, 예, 그때 이제 천천히 매수하시는 게 맞다라고 봐야 돼요. 예. 자, 그렇게 보시고, 예, 제가 로봇 관련주들은 제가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들 많이 제가, 예, 들고 나올 거니까, 예, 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자, 엔젤로보틱스는 제 예상되는 흐름들이 계속 나왔어요. 이번에 삼만 오천 원 또 맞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계속, 예, 두들기다가 돌파하면서 결국은 사만 오천 원 넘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그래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도, 예, 개인 투자자분들 힘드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예, 자, 종목 장세가 매우 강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 잘못 고르면, 예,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시장이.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예, 작은 예, 좀 정성과 예, 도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오육 팔공팔팔로 문자로 칠 번, 네, 혹은 힘드신 종목명이 있으면 뭐 종목명, 뭐 현대차, 뭐 삼성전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래 혜택 세 가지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무료 추천주 일 번, 이 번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무료 추천주 스타일은 급등주 단타 형태의 종목이에요. 그래서 매수가, 어, 매도가, 그리고 또 손절 혹은 이 차 매수 필요한 가이드 이렇게 정리해서 일단 보내드릴 거고요. 좀 빠르게 수익 내실 분들은 요걸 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두 번째 거는 바닥에서 지금 튀기 전에 선취매 종목들, 예, 제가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많이 발굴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저는 뭐 초입에서 굉장히 발견을 잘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좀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예, 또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둘 다 뭐 원하시면 뭐 둘 다 보내드리고요. 다 해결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수익 측면에서 두 가지 도움 드리고, 또 하나 힘드신 종목 있거나 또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요거 분석과 또 히든 정보를 함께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받아보고 있는 그런 정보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미리 공개되지 않은 예, 히든 정보들 제가 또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오육 팔공팔팔이고요. 번호는 문자로 칠 번이나 힘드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예, 빠른 시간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